나는 이 지역에서 가장 강력하기로 소문난 민또 태풍. 모든 걸 흡수할 수 있지. 여름에 더 강력한 태풍이 되려면 몸집을 더 키워야 해. 그런데 최근에 이 지역에서 나보다 더 강력한 태풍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인가?
야!
아이 뭐야? 아니 너는 경또 태풍?
야!
내 라이벌이 이렇게 강력한 태풍이었다니.
아니, 너는 누구냐?
아니 더 강력해져야겠어. 잠깐만, 일단은 이걸로 아이템을 이렇게 흡수해가지고 판매를 할 수 있어.
다 빨아들인다.
<laughs> 판매한 다음에 업그레이드. 크기를 더 키워야겠군. 아니 패스권도 있잖아. 이거는 좀 생각해보고. 아니 왜 이렇게 커졌어? <laughs> 여기 있는 박스도 일단 흡수해야겠어.
자!
아니 경또, 내가 여름에 더 강력한 태풍이 되려면 내가 이런 거 다 먹어야 되는데 너가 훔쳐먹으면 어떡해?
아니, 날 이길 수 없을걸? 난 경풍이야.
좋아, 이럴 거면은 한번 제대로 붙어보자.
야, 다 빨아들이겠다.
전부 판매하고 크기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속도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잖아.
어, 그러네.
오, 더 빨라졌어. 아니 이런 별의별 걸 다 흡수하네?
다 빨아들인다.
뭐야, 아직 자동차를 흡수하기에는 내 태풍이 좀 약한 건가?
아니, 이럴 수가. 아직 조그만걸?
나무도 흡수도 못해. 아니 뭐야, 격도 되게 작아졌네.
응, 곧 커질 거거든.
<laughs> 아니 뭐야, 로블록스 기차 같은 거야? <laughs> 이거 게임 홍보인가?
예!
전부 다 흡수해. 또 업그레이드 판매하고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판매 가격도 올릴 수 있잖아. 아니 근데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 아, 일단 더 커지려면은 돈을 많이 모아야겠다.
돈을 많이 모으자고요?
아니 뭐야, 여기 있는 쓰레기라도 먹어서 커져야 되나? 자존심이 있지.
암냠냠냠냠냠냠냠.
<laughs> 아니야, 자존심 따질 때가 아니야. 내놔.
지금 쓰레기라도 먹어야 돼.
알았어. 그런데 생각보다 아니 태풍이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다 크잖아.
그러니까 저기요. <laughs> 왜 집은 통과가 되네?
집을 토네이도로 이렇게 불어버리겠다.
여기 쬐그만 나무는 흡수할 수 있다.
어, 어디?
여기 쬐그만 나무들. 아, 이거는 큰 건 안 되고 여기 쬐그만 미니미 나무들은 내가 흡수를 할 수 있어.
에게게?
뭐야, 왜 흡수가 또 안 돼? 아, 이걸 판매하면 내 크기가 작아지는구나.
아니.
아니 이런, 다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속도를 높이고. 돈이 너무 많이 든다. 이러긴 싫었지만 상점에서 게임 패스권을 사야겠어.
아이템 먹는 가치 2배. 이거를 사면은 이제 돈이 2배로 들어온다는 거겠지?
오.
좋아, 이거면 됐어. 경또도 이것만 샀겠지?
잠깐만. 속도도 좀 늘려볼까?
뭐야, 2배 속도? 아, 질 수 없지. 나도 사겠다. 아니, 여기 뭐 게임 패스권 하나에 <laughs> 왜 이렇게 비싸? 좋아, 더 이상 지르지 않겠어.
자!
오, 엄청 빨라졌어. 와!
다 먹어.
와, 뭐야. 오, 계속 판매해. 여기 있는 건 또 뭐야? <laughs> 격도 완전 커졌어.
아주 강력한 경풍이 됐다.
다 뺏겼어. 나 먹지도 못하고. 뭐야.
<laughs>
나도 좀 커지자. 와, 다시 판매하고 업그레이드 하려면 크기를 많이 키워야 돼. 그래야 이런 물건 같은 걸 많이 흡수할 수 있어.
그러네. 크기를 많이 넓혀야겠다.
크기를 넓힙시다. 일단 속도는 충분해. 야! 와! <laughs> 판매, 업그레이드, 크기. 아니, 이거 점점 커지는데 나중에 집도 흡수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오, 뭐야, 이거 나무도 흡수 가능해? 아, 아직 나무는 안 된다. 혁두야!
어.
<laughs> 최강의 태풍이 돼보자.
와, 민또 많이 커졌는데?
나 엄청 커졌어. 다시 업그레이드 또. 아, 근데 이거 판매하면은 크기가 작아지니까 그건 슬프네. 다시 해야 하는 거잖아.
다시 쪼꼬미가 돼버렸어.
나는 다른 지역에 가야겠군.
같이 가자.
아, 알았어. 격도 잠깐 어디지? 이쪽으로 와. 아니, 다시 쪼꼬미가 되셨군요?
민또 엄청 커.
<laughs> 근데 아직도 이 거대 나무는 흡수할 수가 없네?
언제쯤 먹을 수 있는 거지?
그러게, 일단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최대한 크기를 많이 키워볼게.
네.
우와, 이제 거대 나무도 다 흡수해. 아, 이거. 아, 안되겠다. 격도야. 어디 갔어? 여기 격도 보였는데? 격도야, 잠깐 멈춰봐.
어딨지? 여기 있다.
나 여기 나 쬐금해, 일단은. 아니, 이거 크기를 늘리고 싶은데 자꾸 쬐금해져가지고 안 되겠어.
이렇게 판매하면 다시 쪼꼬미가 돼.
그래, 여기 상점에 보니까 무한 크기가 있더라고. 나 이거 한번 사볼까봐.
아니, 이거 뭐야?
근데 너무 비싸. 2500 로벅스. 또린이 여러분들 절대 저희를 따라해서 지르지 마세요. 이거 안 질러도 되는 거예요.
와, 진짜 비싸네.
그래도 궁금하니까 나 로벅스 충전 좀 하고 올게. 좋아, 충전 완료. 한번 무한 크기, 최대 크기 증가 한도 제거. 이거를 뭐야, 경또야 벌써 구매했니?
응.
<laughs> 모든 걸 다 한번 흡수해보자. 크기 일단은 여기 무제한으로 떴어. 잠깐, 여기 있는 나무들도 흡수하려면 좀 더 크기를 키워야 되는데. 와, 커진다. 오, 잠깐 잠깐, 나무도 아직 나무 안 되네. 아, 일단 좀 더 흡수를 하고. 좋아, 이제 뭐야. <laughs> 경또야, 너 왜 이렇게 커졌어? <laughs> 뭐야.
와!
아이, 와. 와, 뭐야. 와, 완전 재밌어.
어어어어.
와, 잠깐 이 건물도, 오! 잠깐 이거 근데 판매해보자.
판매.
판매하면, 아, 뭐야, 아, 이런.
아! 아니, 이럴 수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속도를 높이자.
네.
판매 속도, 아, 속도만 높여도 되겠다. 돈이 너무 많아. 아닌데? 뭐야, 돈 벌써 다 썼네? 와, 속도 진짜 빨라졌어.
다시 모으자.
다시 모으자. 이번에 좀 제대로 한번 다 흡수해서 전부 건물까지 흡수해보자. 야!
아, 완전 재밌어.
이거 <laughs> 스트레스 풀리는데? 야! <laughs> 자동차 기다려라. 일단 자동차도 흡수가 돼. 와, 이렇게 빨리 가니까 진짜 거대한 태풍 같아.
<laughs>
와! 오예! <laughs>
많이 먹으니까 시야가 넓어졌어.
시야가 엄청 넓어졌는데? 와!
우와, 집도 다 먹어.
아, 이거 소리 좋다 이거. 와, 뭐야 뭐야. <laughs> 재앙입니다.
우와.
재앙 그 자체.
아.
와, 다음 지역 갈 수 있는 게 있나 본데? 환생을 한번 해야 되고 50K 사이즈가 돼야 된대.
어.
와, 다 흡수해. 환생은 뭐야? 환생을 하려면은 일단 1,000만원 있어야 된대.
3만 원?
1,000만원 금방 모으지, 이 정도면.
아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와, 먹을 게 없어.
어, 먹을 게 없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집이 나오자마자 바로 사라지는 최강의 태풍. 근데 이게 사이즈가 끝인가 봐. 더 안 커지는데?
나 돈 다 모았어.
나도 일단 판매하고 환생해보자. 환생.
왜? 왜 안 되지?
아니야, 환생 됐어. 색깔이 변했어. 와, 뭐야, 푸른색으로 바뀌었는데?
어, 뭐야, 푸른색이다.
푸른색 토네이도. 자, 다시 갑니다. 이거 그래도 패스권 산 건 그대로 유지가 되나봐.
다행이다.
크기가 무한이야.
근데 속도가 느려졌어.
일단은 또 판매하고 업그레이드로 속도만 높여야지. 좋아, 푸른색 토네이도로 전부 다 또 흡수해버려. 자!
다 먹어.
와, 슬슬 경또 보일 것 같은데 이제 커지고 있다. 경또 태풍 어딨죠? 오호,
여기 휩쓸고 있습니다. 아니, 뭐야!
아주 쪼매나시네요.
왜 이렇게 커?
<laughs> 쪼꼬미가 되셨어요?
<laughs> 너무 큰데?
최강의 태풍은 민풍, 바로 나야.
아, 질 수 없다.
일단 더 흡수해가지고 다음 지역도 가보자. 와, <laughs> 이거 진짜 건물이 이렇게 큰데 태풍이 이만하다고?
민또가 다 휩쓸어 가잖아.
<laughs> 와, <laughs> 이거 진짜 이런 게 우리나라에 오면은 진짜 재앙이야.
이거 진짜 보면 무섭겠다.
이거 게임이라서 웃고 넘길 수 있지. <laughs> 이거 뭐야? 이런 태풍이 세상에 어딨어.
너무 무서워.
잠깐 다음 지역으로 가려면 50K. 오, 집들이 날라다녀. 야, <laughs> 나 이제 다음 지역 갈 수 있나?
나 다음 주에 갈 수 있어, 경또야.
어, 이렇게 넘어와졌어.
여기는 뭐 공장인가 봐.
아, 민또 너무 커. <laughs>
와, 나 다 내가 <laughs> 먹겠어.
같이 나눠 먹어야지.
공장도 다 부셔집니다. 경또 못 먹게. 잠깐, 나 근데 돈이 없어. 2960원? 일단 다 판매하면 뭐야, 돈이 1억이 생겼어.
<laughs>
또린 여러분들 1억 만들기 이렇게 쉽습니다. 약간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 최대가 몇인지 한번 볼까? 과연 이게 몇 가지 될지. 에잉? 1억이 이렇게 다 사라졌어. 와, 속도 너무 빨라졌는데? 아까 이거 속도 몇이 끝이야? 일단 다 한번 또 흡수해 보겠습니다. 원래 지역이랑 <laughs> 넘나들면서 해야지. 근데 원래 지역이 더 재밌다, 경또야?
그러게.
와, 속도 빠르니까 이거 흡수하는 맛이 또 다른데?
<laughs>
건물들이 우리를 못 따라와. 와, <laughs> 이거 무슨 레이저쇼도 아니고. 와,
이게 건물들 엄청 많아.
와, 내가 이렇게 계속 빙글빙글 돌면은 건물들이 다 돈다? 와, <laughs> 안 먹고 계속 돌아봐?
<laughs> 와우.
오! <laughs> 슈퍼 허리케인 재앙. 와, 이거 뭐야 이거.
어.
경또야, 우리가 이거 상점에서 샀던 무한 크기 이거 괜히 샀나 보다.
그러게, 너무 빨리 커졌어.
그러니까 이거 사니까 <laughs> 이제 할 게 없어요, 또린 여러분들.
이게 끝이네.
그리고 그 다음 지역도 나오지 않은 거 보니까 이게 진짜 끝이야.
냠냠냠 냠냠.
자, 결론은 내가 최강의 태풍인 걸로 하고 싶지만 경또 왜 이렇게 커? 2억?
아니거든. 나도 크거든.
난 6천밖에 안 됐는데 이제 거의 6천. 또린 여러분들, 오늘 한번 또또커플이 태풍이 돼봐가지고 재앙 그 자체가 돼봤습니다.
이렇게 다 빨아들여요.
스트레스 엄청 풀리니까 한번 들어와서 꼭 해보시길 바래요.
어.
그리고 로벅스 안 질러도 재밌는 거 알죠? 그럼 다음 시간에 <laughs> 봐요.
<laughs>
안녕.
안녕.